안녕하세요. 안성 우리다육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아이는 분화요라고 뿌리가 내리고 있는 아이를 가지고 나왔어요. 뿌리가 내리고 있는 아이. 얘가 얼굴이 완사나 그런 아이이지 않을까 혼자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중국 이름이 분화요예요. 얘는 커봐야 알겠어요. 라인이 어려서부터 복숭아빛으로 돌고 있죠. 자, 사이즈 23cm예요. 자구 많아요. 분화요 268번 25,000원이에요. 얘는 조금 비싸죠? 비싼 품종인가 봐요. 자, 똑같은 아이예요. 분화요. 꼭 사진 찍을 때만 이렇게 바쁜 척 합니다. 자, 사이즈 22cm예요. 자구 뺑 둘러서 엄청 많아요. 분화요 269번 25,000원이에요. 얼굴 벌써 복숭아빛으로 보여요. 여기는 밑에가 조금 잎장이 끊어졌는데 그건 어차피 하엽질 거니까. 21cm예요. 270번 분화요 25,000원이에요. 271번 이 아이의 이름은 불꽃이에요. 불꽃. 근데 로젯을 보니까 환엽이어가지고 굉장히 이뻐요. 파이어한 느낌이 나왔잖아.
얘는 올금은 아니지만 올금과 같이 되는 것 같아요. 포인트금이라고 해도 되겠죠? 자, 여기도 약간 올금이 핑크 진달래색이어갖고 철쭉색이네요. 30cm예요. 271번 불꽃. 자, 목대 깨끗하고 큽니다. 271번 4만원이에요. 뿌리 내리고 있는 중이에요. 뿌리가 아직 안 내렸습니다. 지금 꽂아놓고 보니까 물 반응을 빨리 한 애들은 뿌리가 내리고 있고 안 한 애들은 또 아직 얼음 땡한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물 반응이 적은 것 같아요. 흔들리는 것을 보니까. 얘도 여기가 올금같이 이렇게 보이면서 얘도 그렇고 얘는 뿌리를 아직 안 내린 것 같아요. 자, 여기가 포인트가 있고 군데군데 하나씩 있어갖고 얘가 자리 잡으면 예쁠 것 같아요. 지금 물이 얘는 안 갔. 사이즈는 28cm예요. 불꽃 272번 4만원이에요. 273번 얘가 제일 크네. 여기가 포인트로 금이 예쁘게 들어있죠. 여기도 포인트로. 자, 사이즈 30cm예요. 273번 불꽃 4만원이에요. 뿌리가 내리면 조금 더 받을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름도 예쁘고 얼굴도 예쁜 하얀 달빛. 하얀 달빛 정말 색상이 이쁜 것 같아요. 얘도 뿌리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가 포인트금이 될 것 같아요. 작지만 얘도 그렇고 예뻐요. 사이즈 29cm예요. 274번 하얀 달빛 4만원이에요. 275번.
얘가 포인트금이 될 것 같아요. 얘도 약간 이뻐요. 자, 사이즈 26cm예요. 얘는 하얀 달빛 275번 40,000원이에요. 하얀 달빛이 하나가 어디로 갔나. 277번. 자, 번호를 하나 띌 게 아니고 276번에 선라이즈금 하나 올려드릴게요. 선라이즈금 옆에가 선라이즈금이 하나 있으니까 여기가 하나가 이렇게 약간 끊어진 자국에가 그 위로 자구가 올라와 있어요. 사이즈 27cm예요. 선라이즈금 28,000원이에요. 276번. 그 다음에 277번 옥황우예요. 옥황우도 아직 뿌리가 내리지는 않았지만 뿌리 반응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가 처음에는 그냥 그린 그린 했잖아요. 근데 핑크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물이 생각보다 이쁠 것 같아요. 사이즈 28cm예요. 277번 옥황우 40,000원이에요.
278번. 얘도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색깔이 점점 진한 핑크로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얘는 사이즈가 27cm예요. 옥황우 278번 40,000원이에요. 자, 얘는 279번이에요. 얘가 달구어지면 자구도 많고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사이즈 26cm예요. 279번 옥황우 40,000원이에요. 280번 안나예요. 아직 뿌리가 안 내려서 안 달구어져 있는 거라. 근데 색상이 굉장히 예쁘네요. 진한 진한 철쭉색이에요. 진한 흑색에다가 진한 적색에다가 자, 안나. 얘가 색깔이 더 선명해지네요. 나는 약간 놀놀이한 그런 색인 줄 알았는데 24cm예요. 여기는 그늘진 쪽이라 약간 이런 점이 있어요. 목대 깨끗하고 좋아요. 280번 안나 30,000원이에요. 근데 이 안나가 체리색으로 많이 변해가네요. 자, 281번이에요. 얘는 조금 크네요. 목대는 다 깨끗할 거예요. 처음에 내가 골라놓은 거라. 27cm예요. 안나 30,000원이에요. 281번이에요.
282번이에요. 얘는 키가 조금 작지만 낮지만 다복한 이쁘네요. 색깔은 아직 덜 달구어졌고 달구어진 색깔에서 약간 풀렸죠. 자, 요렇게 약간 세워서 이게 뿌리기 내리기 전이라 물을 한번 주면 23cm예요. 안나 282번 30,000원이에요. 283번이에요. 얘가 제일 짧아요. 짧고 단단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22cm예요. 안나 30,000원이에요. 283번이에요. 이걸 많이 찾는데 제가 바빠서 미처 못 올렸어요. 뭐 어쩌다 보면 깜빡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분관이에요. 분관. 모주 얼굴. 로젯 하나하나가 그냥 올금 느낌으로 예쁘죠. 23cm예요. 284번 분관 30,000원이에요. 285번이에요. 얘는 모주 로젯이 완전 환엽이어 가지고 안에는 예쁘네요. 아직 뿌리가 안 내렸습니다. 사이즈 얘는 그냥 자체가 예쁘네요. 25cm예요. 분관 285번 30,000원이에요. 286번 얘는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요. 심을 때 사이즈 25cm예요. 자, 분관 286번 30,000원이에요.
자, 옆에 있는 아이 수미도가 하나 있길래 뿌리가 내린 다음에 좀 굳혀서 나오면 완전히 예쁠 텐데 조금 아쉽네요. 제가 좀 빨리 낸 면이 있어서. 수미도예요. 나름 그린 그린 하면서도 체리빛으로 테두리가 도네요. 자, 수미도 29cm예요. 40,000원이에요. 287번이에요. 그 다음에 열왕철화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 열왕철화. 이거 울산에 계신 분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여기가 1cm 정도 잘라져 있어요. 1cm 정도 잘라져 있고 여기가 1cm 정도 지금 터 있어요. 이게 원칙으로 말하면 이렇게 그냥 이거는 보낼 건데 여기서 이렇게 잘라 가지고, 아니 그냥 뜯어야 되려나? 뜯어 가지고 조그만 미니 화분에다 옮겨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한 2, 3cm 정도 이렇게 잘랐어요. 내가 그냥. 자, 여기가 한 2cm 정도 옆면이 잘라진 자국이 보이죠? 자, 사이즈 33cm예요. 자, 이걸로 대신 드릴까 하는데 보시고 말씀 주세요. 얘는 288번이에요. 65,000원이에요. 288번 여신철화.
얘는 289번이에요. 여기가 쌩얼이 전부 풀려 있는가 아니면은 쌩얼 자체로, 여기는 쌩얼로 여기가 그냥 줄기가 쌩얼 자체로 한 줄기가 나와 있네요. 여기가 쌩얼이고 아래서는 연결이 돼 있겠죠. 자, 서너 갈래로 갈라져 있습니다. 얘는 289번 여신철화 7만원이에요. 290번 메두사예요. 메두사. 얘는 목대가 길어요. 길고 깨끗하고 26cm예요. 메두사 290번 3만원이에요. 얘도 목대가 길고 좋아요. 둘 다 3만원보다는 좀 더 받아야 될 사이즈 같은데 일단 3만원에 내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22cm예요. 메두사 291번. 잎장이 이렇게 좀 닫혀 있어요. 이건 어차피 이렇게 잘라 주셔도 되고 그대로 놔두셔도 되고 그래요. 놔두면은 요 아래에 영양분이 더 많이 갈 것 같아요. 자, 291번 메두사 3만원이에요. 292번 핑크마녀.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25cm예요. 뺑 돌라서 지금 자구가 있죠? 292번 핑크마녀 25,000원이에요. 293번. 자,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얘는 여기가 포인트가 올구미 반절이 있네요. 포인트가 얘도 25cm. 핑크마녀 293번 25,000원이에요. 제가 싸게 책정했습니다. 감사합니다.